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천 지역에 영유아를 키우는 우리 부모님들 만나뵙게 돼서 무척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요, 영유아기 자녀와의 관계 개선을 위한 대화 기술을 함께 강의해드릴 성산효대학원대학교의 이배영 교수입니다. 무척 반갑고요. 얼마나 자녀 키우냐고 힘드세요. 정말 이 힘든 가운데 어떻게 자녀하고 좋은 관계를 맺어서 좋은 부모가 되고 싶을까? 응? 그 마음을 생각하면 제가 오늘 강의를 아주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전에 이비에스의 우리 가족이 달라졌어요 전문 패널로 활동을 했고요. 지금은 성산효대학원대학교 효교육학과에서 부모교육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인하대, 인천대, 뭐 카톨릭대에서 좀 가르쳤고요. 어, 여러분 에스비에스나 뭐 이런 데서 제가 가, 가끔은 부모교육 전문가 또는 부부치료 전문가로 출연을 했었습니다. 특히 유튜브 어쩌라고심리학, 어쩌라고 어쩌라고 심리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회 에스케이에너지, 제주도교육청, 서울시교육청 등에서 강의를 해오고 있습니다. 제 소개를 간단히 마치고요. 어, 제가 또 넷달람 쓰리에서 어, 나왔었는데 그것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자, 우리 부모님들. 자, 우리가 어쩌다가 어른이 됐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어쩌다 어른이 돼서 아이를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을까? 아이를 어떻게 하면 잘 양육할 수 있을까에 대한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냥 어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이 있습니다. 둘리보다 고길동이 더 불쌍해지면 너도 비로소 어른이 되는 거야. 예, 우리는 항상 둘리가 불쌍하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부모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우리 고길동 아저씨가 더 불쌍해지면 아, 나도 점점 나이를 먹어가고 있구나. 나도 어른이 돼가고 있구나 느낄 수 있죠. 우리 어른이 돼가면서 나의 정신적인 성장은 얼만큼 이루어졌는가? 또 내가 얼만큼 부모로서 성숙돼 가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매미라는 시가 있어요. 여기에 보시면 황영교 시인의 시인데요. 까닭없이 운 적도 있다. 누군가 못 견디게 그리워서 운 적도 있다. 고백하건대 사는 게 힘겨워 운 날이 가장 많았다. 부끄럽지만 아직도 너처럼 목 놓아 울고 싶을 때가 있다.
여러분, 이 코로나 시대에 바로 여러분의 마음이 이렇지 않을까. 지금 여러 가지가 힘들죠. 그리고 외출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하고 그 씨름을 하면서 너무 큰 짐을 많이 짊어지고 있는 오늘의 부모님들에게, 저는 목 놓아 울고 싶은 부모님들에게 오늘 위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정말 아이를 잘 키우고 좋은 대화 기술을 가진 부모가 될 수 있을까? 저는 이 빌 게이츠가 얘기한 이 마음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뭐 하는 마음? 변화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우리가 변화될 수 있다. 나는 유별나게 머리가 똑똑하지 않다. 특별히 지혜가 많은 것도 아니다. 다만 나는 변하고자 하는 마음을 생각으로 옮겼을 뿐이다. 여러분, 오늘 좋은 부모가 되시려면 바로 변화되고자 하는 마음만 가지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저하고 같이 한번 시작해 봅시다. 여러분, 가정교육이 지금 가장 중요한 시기에 우리가 놓여져 있습니다. 코메니우스라는 학자는요, 영 세에서 육 세 바로 주 교육을 담당하는 사람은 바로 가정의 어머니다. 어머니의 무릎이 바로 교육의 장소다. 그래서 가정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역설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요, 백지 상태로 태어납니다. 그곳에서 우리 부모들이 아이에게 무엇을 덧입혀주고 무엇을 심어주느냐가 아이가 미래에 건강한 아이로 자라느냐 불행한 아이로 자라느냐 결정적인 영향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요, 여러분에게 단연코 말합니다. 하나의 인성이 절대적으로 형성되는 시기, 백 살까지 산다고 했을 때 가장 중요한 시기, 골든타임이 언제냐? 바로 영 세에서 육 세 사이라는 거죠. 이 시기를 놓치면 심리적으로, 신체적으로 건강하지 못한 아이가 되어갈 수 있다는 점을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바로 가정교육이 중요하다. 자, 초등학교 교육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교육개혁, 대학 서열화 파괴 다 좋습니다. 입시제도 개선 이런 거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본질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게 바로 뭐냐? 영 세에서 초중고 시절까지의 가정교육이 부활을 되고 가정에서 인성과 교육의 첫걸음을 받게 될 때 진정한 교육개혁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바로 가정교육이 변화되어야만 진정한 교육이 이루어진다고 보는 거죠. 부모 교육 반드시 전국민 의무화해야 됩니다. 무상보육을 혜택을 받는 모든 부모들은 반드시 필수적으로 부모교육을 듣도록 하는 제도가 필요하다고 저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유아기 이 시기는 아이의 모든 것을 좌우하는 시기입니다. 자녀의 평생이 좌우되는 시기라는 거죠. 골든타임입니다. 자, 이럴 때 아이하고 어떻게 하면 심리적, 정서적으로 애착관계를 잘 맺을 수 있을까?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우리 가정들을 보세요, 지금. 과연 이 패밀리가 지금 서로 행복하고 있는가? 지금 우리 현대의 가족들을 보면요, 이중성이 있어요. 나를 사랑한다고 외치면서 가장 많은 상처를 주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가족이라는 거예요. 부부끼리, 부모 자식끼리 누구한테 가장 상처를 받았냐? 내 남편, 내 아내, 내 부모님한테 가장 상처받았다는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현대판 가족의 이중성이죠. 바로 가족이 로고인이 돼야 될 때, 로고인 될 때 행복한 가정이 된다는 거예요. 이 가족 행복도 뭐가 필요하다? 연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 여자가 인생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은 완벽한 어머니가 되는 길은 존재하지 않지만 좋은 어머니가 되는 길은 수없이 많다는 것이다. 가족 행복도 연습이 필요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자녀를 잘 키우려면, 좋은 대화 기술을 갖고 있는 부모가 되려면 오늘 일 강에서는요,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자녀를 바라보는 관점을 바꿔라. 자, 이 그림을 보시면 돼지에게, 여러분이 보면 지저분한 돼지죠. 이 돼지에게 아이가 키스를 하고 있습니다. 뽀뽀를 하고 있어요. 많은 부모들이 더럽다고 느낍니다. 근데 이 그림을 아이들에게 보여주면 너무 귀엽다라고 느끼고, 또 어떤 아이들 나도 저렇게 해보고 싶어, 이런 아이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기준에서 생각할 게 아니라 대화의 기본, 그리고 자녀의 기본은 자녀를 바라보는 관점을 바꾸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자, 한 현명한 아버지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녀 열 명을 둔 그 아버지에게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어우, 어떻게 밥 먹을 때마다 아이들을 식탁으로 불러 모으는데 너무 힘들지 않겠어요? 너무 힘드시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 얘기합니다. 아니요, 아주 쉽습니다. 아홉 명분만 밥상을 차려놓고 호루라기 불면 모든 아이들이 냅다 뛰어. 기존의 방식으로 아이들을 밥을 먹이고 불러오기 힘들었는데 관점을 바꿔서 새로운 시도에서 새로운 시각에서 자녀에게 다가가니까 문제의 해결점이 보이더라고요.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정말 이렇게 이게 화낼 만한 일인가? 여러분, 지금 겉으로는 아주 고상해 보여요. 근데 집에서는 어떤 모습일지 몰라. 야! 오, 사, 삼, 이, 일! 죽을래? 빨리! 이런 모습으로 자녀를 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겉으로는 너무 고상해 보여요. 네. 자녀하고는 전쟁을 치르는 부모들이 많다는 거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그런데 이 어린아이가 이런 행동을 했는데 아이의 관점에서 생각해봐요. 아이의 기준에서 생각해봐요. 이게 정말 화낼 만한 일인가 우리 생각해봐요. 내가 내 감정에 치우쳐서 자녀에게 윽박지르고 화를 내고 감정의 노예가 점점 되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가끔 부모들이요, 감정의 노예가 돼서 와서는 아이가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해요. 어떤 분이 찾아오셨어요. 애가 공부를 너무 안 하고 의욕도 없고 문제가 있대요. 초등학교 삼 학년 아이를 상담해 왔어요. 아이가 울면서 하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우리 엄마 너무 무섭대요. 어제 저녁에는 부엌칼 들고 너 공부 안 하면 너 죽고 나 죽자 그랬대요. 여러분, 감정의 노예가 되신 겁니다. 내가 정말 이렇게 화낼 만한 일인가? 감정의 노예가 될 만한 일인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는 관점에 따라서 아이가 달리 보입니다.
자, 아버지와 아들이 해변을 거닐고 있었어요. 어느 날 굉장한 부잣집 아버지가 가난한 사람들이 어찌 사는지를 보여주려고 어린 아들을 데리고 시골로 갔습니다. 둘이서 찢어지게 가난한 사람들 농장에서 이, 삼 일을 보냈어요. 그리고 돌아오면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어때, 재밌었어? 그랬더니 아들이 대답했어요. 아주 재밌었어요, 아빠. 그래, 가난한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배웠니? 예, 아빠. 아버지가 묻기를, 그래, 도대체 뭘 배웠니? 물어봤습니다. 그때 아들이 얘기했습니다. 우린 개가 한 마리뿐인데 그 사람들은 네 마리더라고요. 우린 수영장이 마당에 있는데 그 사람들은 끝없는 개울이 쫙 놓여져 있더라고요. 우리 정원에는 수입정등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밤에 별이 총총히 빛나고 있더라고요. 우리는 작은 땅 안에서 사는데 그 사람들은 들이 한이 없이 펼쳐지더라고요. 우린 하인이 우리를 도와주는데 그 사람들은 남을 도와주더라고요. 우리는 음식을 사 먹는데 그 사람들은 직접 길러서 먹더라고요. 우린 집은 담장으로 둘러싸여 있는데 그 사람들은 친구들에게 둘러싸여 있더라고요. 아버지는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들이 마지막으로 쐐기를 박았습니다. 아빠 고마워. 우리가 얼마나 가난한지를 알게 해줘서. 여러분, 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렇게 시각정확합니다. 내가 내 기준, 내 감정, 내 생각의 기준에서 자녀를 바라보고 있지 않은지, 내 기분 여하에 따라서 기분이 좋을 때는 모든 것이 용서되는데 기분이 나쁠 때는 용서될 수 있는 건 용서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생각해봐요. 우리가 자녀들한테 내가 기분을 찌를 때는 아이가 아이스크림 먹다고 그래요. 그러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냥 줘가지고 엄마 나 아이스크림 하나 더 먹어도 돼? 그럼 뭐라고 그래? 오 그래 그래 더 먹어. 아 우리 아들 많이 먹어. 막 이렇게 합니다. 내 기분이 나쁘고 내가 짜증나는 일 있을 때 뭐라고 그래요? 야 또 처먹어! 너 아이스크림 귀신 걸렸어! 뭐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내 기준, 내 감정에서는 바라보고 있지 않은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자, 그러면 영유아기의 자녀와 좋은 대화 기술을 갖기 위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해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해, 소통, 존중입니다. 이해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역사상 최고의 비극이 있었죠. 바로 영조와 사도세자의 비극의 역사입니다. 영화로도 방영이 돼서 정말 많은 분들이 그 영화를 보면서 자녀교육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최장수왕 팔십삼 세까지 사신 영조, 완벽주의, 꼼꼼주의의 대가, 탕평책을 이뤘던 분, 이런 분이 왜 자녀교육에 실패했을까요? 바로 사도세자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사도세자는요, 아버지하고 달랐어요. 영조는 정말 소식을 하고 자기관리가 철저하고 정적인 스타일이었다면 사도세자는 에너지가 넘치고 잘 먹고 그래서 막 살이 많이 쪘었다고 어렸을 때부터. 근데 영조는 늘 그게 불만했던 거죠. 활동성이 강하고 밖에 나가서 노는 걸 좋아하고 무예를 좋아하고 불만이 그득 찰 수밖에 없었던 거죠. 늦게 낳은 아들에 대해서 왜 사도세자는 뒤주에 넣어서 죽일 수밖에 없었을까요? 바로 자녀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사도세자는 단 한 차례도 긍정적인 모습, 긍정적인 자세로 자신을 칭찬해주지 않는 아버지를 보면서 사춘기가 접어들고 또 나이를 먹어가면서 계속 불만이 쌓여갑니다. 그리고 엄청난 에너지를 갖고 있는데 이 에너지를 억압하고 누르니까 결국은 아버지에게 반항하는 자녀로 자라게 됩니다. 결국 역사상 최악의 비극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이해. 내 자녀의 성격, 기질, 특성 정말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가 바로 소통이에요. 대화에도 뭐가 필요하다? 기술이 필요합니다. 어떤 아이가 아빠 아빠 합니다. 더 달라고 아직 우유가 들어있잖아. 다 마시면 줄게 얘기하죠. 엄마 엄마 얘기합니다. 컵 바꿔달라고 까탈스럽게 그냥 처마셔 얘기하죠. 오빠에게 갑니다. 그랬더니 오빠가 건배 짱 해줍니다. 그랬더니 이 아이가 뭐라 그래요? 오빠가 뭘 주면. 아이의 마음을 이해해주는 사람. 바로 소통이 잘 되는 부모입니다. 우리가 왜 엄마한테 혼날 때 문제가 되느냐? 우리 엄마들이 어떻게 혼내키느냐? 보세요. 자, 엄마가 자녀를 혼내킬 때 이렇게 혼내킵니다. 엄마를 똑바로 쳐다봐! 막 혼내키죠.
그 애가 쳐다봤어요. 그럼 뭐라 그래요? 어? 엄마를 왜 그렇게 쳐다봐? 뭘 잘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대답을 안 하잖아요. 그럼 뭐라 그래요? 왜 대답을 안 해? 엄마 말이 틀렸어? 얘기를 하죠. 그래서 머뭇거리면서 어어어 그럼 뭐라 그래요? 어디서 엄마가 말하는데 말대꾸야? 또 혼냅니다. 그래서 애가 이제 너무 답답해서 울면 뭐라 그래요? 뭘 잘했다고 울어? 뚝! 얘기합니다. 이게 우리 부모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중구속을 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도 혼나고 저렇게도 혼나는 거. 이 이중구속이 정신분열증을 만들어냅니다. 내가 내 자녀에게 이중으로 구속하고 있지 않은지 보셔야 돼요. 이런 거죠. 애가 학교 갔다 왔어요. 그래서 어 우리 아들 아유 이쁘다 일로 와 하고 불러요. 애가 왔어요. 그럼 뭐라고 혼내켜요? 너 손도 안 닦고 어디 엄마를 만지려고 그래? 혼내켜요. 다음 날이 됐어요. 애가 어제 엄마한테 혼났잖아요. 그래서 손을 씻으러 갑니다. 그럼 또 엄마가 뭐라고 혼내켜요? 너 엄마한테 안 오고 어디 가? 누가 먼저 손 씻으랬어? 이렇게 또 혼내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일명 이중구속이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 이것이 자녀를 파괴시킵니다. 사람은요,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을 때 미치게 되는 거예요. 애가 잘했으면 울겠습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많이 듣고 아이의 마음을 읽어주는 대화법. 이게 최고의 대화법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행동이 나한테 어떻게 영향을 미쳐서 내가 어떤 상태인지 표현해 주는 거예요. 영희가 엄마한테 자꾸 칭얼칭얼 대니까 어? 엄마는 몸이 안 좋은데 너무 아프고 고통스럽단다. 엄마는 네가 살짝 떨어져 줬으면 좋겠어. 자, 이거 성인 군자는 할 수 있다고요? 아닙니다. 우리가 실천하면 될 수 있어요. 말을 이쁘게 하는 엄마가 필요한 거예요. 세 번째가 바로 존중의 철학입니다. 내가 낳았다고 그래서 내 자녀라 해서 대화할 때 존중 안 하면 안 됩니다. 작은 이도 존중받을 권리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아이라도 I am okay, you are okay. 우리 아이도 최고고 나도 최고다. 이런 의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바로 존중의 철학입니다.
우리가 이 존중은 아주 좋은 효과를 내죠. 이 조지 볼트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비바람이 몰아치는 늦은 밤에 미국의 어떤 지방 호텔에 노부부가 이렇게 들어왔어요. 예약은 안 했지만 혹시 방이 있습니까? 물었어요. 호텔 직원은 자기네 호텔에는 방이 없으니까 딴 데 연락해드리겠습니다 하고 다 알아봤어요. 근데 이제 그 비바람 치는 날에 다른 호텔에도 방이 없었겠죠. 어, 객실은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쓰는 방인데 누추하지만 제 방에서 좀 어, 이렇게 쉬셨다 가시겠어요? 라고 권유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요, 노신사가 당신은 미국에서 제일 좋은 호텔의 사장이 되어야 될 분 같습니다. 내가 언젠가는 당신을 위해서 호텔을 하나 지어주리죠. 했습니다. 그 직원은 정중하게 웃으면서 그냥 넘겼죠. 근데 그로부터 이 년 후에 그때의 그 노신사가 호텔 직원에게 뉴욕행 왕복 비행기표와 함께 방문해달라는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그가 뉴욕에 도착하자마자 그 노신사는 뉴욕 중심가에 대리석으로 궁 만든 궁전 같은 호텔을 가리키면서 이 호텔은 당신이 경영하도록 내가 지은 겁니다. 그렇게 조지 볼트라는 사람은 미국 최고급 호텔 월도프 아스토리아 호텔의 첫 번째 총지배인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존중입니다. 내 자녀라 할지라도 내가 하나의 고귀한 인격체로 존중하고 말을 아껴야 됩니다. 그리고 늘 대화할 때 존중의 마음을 갖고 아이를 대한다면 아이가 비뚤어지지 않습니다. 바로 유엔 아동권리협약 선언문에 자녀를 인격체로 존중해라. 아동은 한 인간으로서 고유한 존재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존중의 시작은 누구로부터 시작돼야 되느냐? 가족으로부터 시작돼야 됩니다. 바로 내 가족에게서부터, 내 아이에게서부터 다가가야 돼요. 그래서 엄마가 시키는 대로 해! 이것보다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네 생각은, 네 의견은, 네가 생각하는 부분은 이런 말 표현을 자주 해줄 때 아이들은 건강한 아이로 자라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드리 헵번이 그의 딸에게 이런 멋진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름다운 입술을 갖고 싶으면 가족에게 친절한 말을 해라. 사랑스러운 눈을 가지고 싶으면 가족 식구들의 좋은 점을 보아주라. 늘씬한 몸매를 갖고 싶다면 너의 음식을 가족과 함께 아름다운 머리카락을 갖고 싶다면 하루에 한 번 너의 자녀가 너의 머리를 쓰다듬게 하라. 여러분, 내가 아름다운 입술을 갖고 싶다면 내 자녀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주십시오. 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눈을 갖고 싶다면 내 자녀의 좋은 점을 뽑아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키우는 자녀들이 자라나서 대한민국을 더 큰 대한민국, 더 멋진 대한민국으로 만드는데 큰 인재들이 반드시 탄생될 거라고, 우리 인천에서 반드시 나올 거라고 확신합니다.